오늘 밤부터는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꽃샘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에 백미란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하늘을 올려다보면 현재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오전에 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우산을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어제만큼 올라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창원이 십오 도, 진주 십사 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밤부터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아직까지는 완연한 봄이 온 것이 아니니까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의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김해가 한낮 기온이 십육 도, 고성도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창원을 비롯해 경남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니까요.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부 지역 날씨 살펴보면 남해가 한낮 기온이 십삼 도, 합천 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도 낮 동안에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전해상과 동해 남부전해상에서 오후에 최고 사 미터까지, 먼바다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다시 꽃샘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니까요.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 당분간은 평년 기온을 밑돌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